로지텍g의 혁신적인 기술이 집약된 지슈라2 슈퍼라이트2 게이밍 마우스는 초경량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게이머들의 기대를 한껏 충족시켜줍니다. 무게가 60g에 불과하여 손에 착 감기며 가벼운 무게 덕분에 오랜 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적고 민첩한 움직임이 가능합니다.
Artlist.io.
32000dpi의 초고감도와 1m초의 반응속도로 빠른 반응성을 자랑하며 히어로 센서와 광감응 방식을 채택해 정밀한 조작이 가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가볍고 그립감이 좋아요, 사이즈가 적당하고 안정감이 뛰어나요 라는 긍정적인 평가를 남기며 제품의 품질과 내구성에 만족감을 표하고 있습니다. 컴팩트한 크기와 custom LED, 초소형 수신기까지 갖춰 최고의 gaming 경험을 선사하는 이 마우스는 게이머라면 반드시 갖추어야 할 필수 아이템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